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아침 독송 시작합니다. brahmāyācanasuttaṃ 범천의 요청경. 예왕매 수땅 예깡 사마양 바가와 우루웨라양 위하르띠 나짜 네란자라야 띠레 아자팔라 니그로다 물레 파타마비 삼부또. 아타코 바가와또 라호 가따사 파티살리나사 에왕 제따소 파리위타코 우다파디 아디가토 코 미아양 담모 감비로 우뚜따소 두 두라누 보도 산토 파니토 아타카 와짜로 니푸노 판디타 웨다니요 알라야 라마코 나양 빠자 알라야 라타 알라야 삼무디타 알라야 라마코 빠나빠자야 알라야 라타야 알라야 삼무디타야 두타스 이당 타낭 야디당 이다빠짜야타 빠띠짜 사무파도 이담비코 타낭 두따상 야디당 사파상카라 사마토 사푸파디 파티니사코 딴하카요 위라고 니로도 니파낭 아한체와코 파나 담망 대세양 파레저 메나 아자네용 소마마사 낄라마토 사마마사 위해사띠 아피수 바가완땅 이마 안나짜리야 가타요 파티방수 뿌페 아수타 뿌빠. 이렇게 나는 들었다. 한때 바야흐로 깨달음을 성취한 세존은 우루웰라에서 네란자라 강변 아자팔라 니그로다 나무 밑에 머물렀다.
그때 외딴 곳에 홀로 머무는 세존에게 이런 심의 온전한 생각이 떠올랐다. 내가 성취한 이 법은 심오하고 보기 어렵고 깨닫기 어렵고 평화롭고 숭고하고 닦아 갈애의 형성 과정의 영역을 넘어섰고 독창적이고 현자에게만 경험될 수 있다. 그러나 존재들은 잡기를 즐기고 잡기를 좋아하고 잡기를 기뻐한다. 잡기를 즐기고 잡기를 좋아하고 잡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은 이런 토대, 즉 여기에서의 조건성인 연기를 보기 어렵다. 또한 이런 토대, 즉 모든 행을 그침이고 모든 재생의 조건을 놓음이고 애의 부서짐이고 바램이고 소멸인 열반을 보기 어렵다. 그러니 내가 이 법을 설한다 해도 저들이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나를 피곤하게 하고 나를 짜증나게 할 것이다 라고. 그때 세존에게 이전에 들어보지 못한 게송이 자연스럽게 떠올랐다. 끼체나 메 아디가땅 할랑 다니 빠까시뚱 라가 도사 빠레테히 나양 담모 수삼부도 빠띠소따 가밍 니푸낭 감비랑 두따상 아누 라가라따 나타칸띠 따목한데나 아우따띠. 나에게 어렵게 얻어진 법을 설하는 것이 이제 필요할까? 탐과 진에 시달리는 자들에게 이 법은 잘 깨달아지지 않는다. 흐름을 거스르고 독창적이고 심오하고 보기 어렵고 미세한 법을 어둠의 무더기에 덮이고 탐에 물든 자들은 보지 못한다라고. 이티하 바가와또 빠띠산치카또 아뽀스카따야 찌땅 나마띠 너 담마데사나야. 이렇게 숙고하는 세존의 심은 법을 설함이 아니라 무관심으로 기울었다. 아타코 브라흐무노 사함빠띠사 바가와또 째따사 째또 파리위따카 만니아야 에따다호시 나사띠 와타보 로코 위나사띠 와타보 로코 야트라히 나마 타타가타사 아라하토 삼마삼부타사 아포스카타야 치땅 나마띠 노 담마데사나야띠 아타코 브라흐마 사함빠띠 세이 세야타피 나마 발라와 프리소 사민지땅와 바항 파사레이야 파사리땅와 바항 사민제이야 에와메와 브라흐마 로케 안타라히토 바가와토 프라토 파투라호시 아타코 브라흐마 사함빠띠 에강상 우따라상강 까리뜨와 다키나 자누만달랑 빠타위양 니한뜨와 예나 바가와 때난잘링 빠나메뜨와 바가완땅에 따다오죠. 대세뚜 반테 바가와 담망 대세뚜 수가또 담망 산티사따 아빠라자카 자띠까 아싸와나따 담마싸 파리하얀띠 바위산띠 담마싸 안냐따로띠 이다마 우처 브라흐마 사함빠띠 이당와뜨와 아타파랑에 따다오죠. 그때 세존의 심으로부터 심의 온전한 생각을 안 뒤에 사함빠띠 범천에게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어떤 경우에도 여래 아라한 정등각의 심이 법을 설함이 아니라 무관심으로 기운다면 세상은 참으로 타락할 것이고 세상은 참으로 파괴될 것이다 라고. 그러자 사함빠띠 범천은 예를 들면 힘센 사람이 접은 팔을 펴거나 편 팔을 접을 것이다. 이렇게 범천의 세상에서 사라져 세존의 앞에 나타났다. 그때 사함빠띠 범천은 한쪽 어깨가 드러나게 윗 가사를 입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합장하여 세존에게 인사한 뒤에 세존에게 이렇게 말했다. 대덕이시여, 세존께서는 법을 설하십시오. 선석께서는 법을 설하십시오. 태어날 때부터 더러움이 적은 중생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법을 듣지 않으면 쇠퇴할 것입니다. 법을 이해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사함빠띠 범천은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말하고 다시 다음과 같이 말했다. 빠뚜라호 세 마가데수 뿌페 담모 아숫도 사말레히 찐띠또 아빠뿌레땅 아마따사뜨와랑 순한뚜 담망 위말레 나누부땅. 예전에 마가다에 오염된 생각 때문에 청정하지 못한 법이 나타났지만 그대들은 이제 때없는 분이 깨달은 불사의 문을 여는 법을 들으십시오. 셀레 야타 빠빠따 묻다 니티또 야타비 빠세 자나땅 사만따또 따투파망 담마 마양 수메다 빠사다 마루이하 사만타 자쿠 소카완띵낭 자나따 메 자나따 마페따 소고 아웨카스 자띠 자라비부땅.
산봉우리에 준비된 바위 위에서 사방의 사람들을 보는 것처럼 현자시여, 모든 것을 보는 분이시여, 그와 같이 법으로 만든 궁전에 올라 슬픔을 떠난 분께서는 슬픔에 빠져 있고 태어남과 늙음에 압도된 저들을 살피십시오. 우테히 위라 위지따 상가마 사타와하 아나나 위짜라 로케 대사수 바가와 담망 안냐따로 바위산띠띠. 일어서십시오 영웅이여, 승리자여, 대상을 이끄는 분이여, 빛 없는 분이여, 세상으로 나아가십시오. 세존께서는 법을 설하십시오. 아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타코 바가와 브라흐무노 저 아째사낭 위디트와 사테수 저 까루냐땅 파티자 붓다짜쿠나 로강 올로케시. 아따사코 바가와 붓다짜쿠나 로강 올로켄토 사테 아빠라 작게 마하라 작게 띠킨드리예 무딘드리예 사 스와까레 드와까레 수위냐빠예 두위냐빠예 아페까째 파랄로카 와짜 바와다사니예 위하란테 아페까째 나 파랄로카 와짜 바야다사 위네 위하란테 세야타피 나마 우팔리니양 와 파두미니양 와 분다리 끼니양 와 아페까짜니 우팔라니 와 분 파두마니와 분다리까니와 우다케 자타니 우다케 상와타니 우다카누카타니 안토 니무카포시니 아페까짜니 우파라니와 파두마니와 분다리까니와 우다케 자타니 우다케 상와타니 사모다깡티타니 아페까짜니 우파라니와 파두마니와 분다리까니와 우다케 자타니 우다케 상와타니 우다카 아쭈kam마티타니 아누팔리타니 우다케나 에와메와 바가와 붓다짜 쿠나 로강 올로켄토 아따사 사테 아빠라자케 마하라자케 띠킨드리에 무딘드리에 스와카레 두아카레 수윈야파예 두윈야파예 아페까째 파랄로카 와짜 바야다사 위네 위하란테 아페까째 나 파랄로카 와짜 바야다사 위네 위하란테 디스와나 브라흐마낭 사함빠띵 가타야 빠짜바시. 그러자 세존은 범천의 요청을 알고서 중생에 대한 연민으로 부처의 눈으로 세상을 살펴보았다.
부처의 눈으로 세상을 살펴보던 세존은 더러움이 적은 자들, 더러움이 많은 자들, 기능이 예리한 자들, 기능이 둔한 자들, 기질이 좋은 자들, 기질이 나쁜 자들, 가르치기 쉬운 자들, 가르치기 어려운 자들, 저 세상의 결함에 대해 두려움을 보며 지내는 어떤 자들, 저 세상의 결함에 대해 두려움을 보지 않고 지내는 어떤 자들 등 중생들을 보았다. 예를 들면 청련이나 홍련이나 백련이 있다. 어떤 청련이나 홍련이나 백련은 물속에서 생겨나 물속에서 성장하고 물에 잠겨 그 속에서만 자란다. 어떤 청련이나 홍련이나 백련은 물속에서 생겨나 물속에서 성장하고 물에 잠겨 물의 바깥면에 선다. 어떤 청련이나 홍련이나 백련은 물속에서 생겨나 물속에서 성장하여 물 위로 올라와 서서 물에 의해 얼룩지지 않는다. 부처의 눈으로 세상을 살펴보던 세존은 더러움이 적은 자들, 더러움이 많은 자들, 기능이 예리한 자들, 기능이 둔한 자들, 기질이 좋은 자들, 기질이 나쁜 자들, 가르치기 좋은 자, 쉬운 자들, 가르치기 어려운 자들, 저 세상의 결함에 대해 두려움을 보며 지내는 어떤 자들, 저 세상의 결함에 대해 두려움을 보지 않고 지내는 어떤 자들 등 중생들을 보았다. 그때 세존은 사함빠띠 범천에게 게송으로 대답했다. 아빠루따 떼상 아마따사 드와라 예소따 완따 아 소따 완또 빠무짠뚜 사땅 위힝사산니 빠구낭나 바싱 담망빠니 땅 마누제수 브라흐메띠. 그들에게 불사의 문은 열렸다. 귀를 가진 자들은 믿음을 버려라. 범천이여, 연민의 상을 일으키지 않았던 나는 사람들에게 잘 실천되고 뛰어난 법을 말하지 않았다. 아타코 브라흐마 사함파띠 까따와까소 꼼히 바가와따 담마데사나야띠 바가완땅 아비와데뜨와 빠다키낭 까뜨와 따테와 따라다이띠. 그러자 사함파띠 범천은 나는 세존에 의해 법이 설해지도록 기회를 만들었다 라며 세존에게 절하고 오른쪽으로 돈 뒤 그곳에서 사라졌다. gāravasuttaṃ 존중경. 예왕매 수땅 에깡 사마양 바가와 우루웰라양 위하르띠 나짜 네란자라야 띠레 아자팔라 니그로다 물레 파타마비 삼부또.
아타코 바가와또 라호가따사 빠찌살리나사 에왕제따소 파리위따코 우다파디 두칸코 아가라오 위아라띠 아빠띠소 깡누 콰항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사카트와 가룽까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이안띠. 이렇게 나는 들었다. 한때 바야흐로 깨달음을 성취한 세존은 우루웰라에서 네란자라 강변 아자빨라 니그로다 나무 밑에 머물렀다. 그때 외딴 곳에 홀로 머무는 세존에게 이런 심해 온전한 생각이 떠올랐다. 존중하지 않고 순응하지 않는 자는 괴롭게 머문다. 참으로 나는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며 머물러야 하는가라고. 아타코 바가와또 에따다우 호시 아빠리뿐나사 코실라 칸다사 파리푸리야 안녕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사카트와 가룽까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나코 파나항 파사미 사데와케 로케 사마라케 사브라흐마케 사사마나 브라흐마니야 파자야 사데와 마누사야 아따나 실라 삼판 나따랑 안녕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야마항 사카트와 가룽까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그때 세존에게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계의 무더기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것의 완성을 위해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신과 마라와 범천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과 신과 인간을 포함한 존재 가운데 나보다 계를 더 잘 갖춘 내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보지 못한다. 아빠리뿐나사 코 사마디 칸다사 파리뿌리야 안녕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사카트와 가룽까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나코 파나항 파사미 사데와케 로케 사마라케 사브라흐마케 사사마나 브라흐마니야 파자야 사데와 마누사야 아따나 사마디 삼판나 따랑 안녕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야마항 사카트와 가룽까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삼매의 무더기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것의 완성을 위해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신과 마라와 범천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과 신과 인간을 포함한 존재 가운데 나보다 삼매를 더 잘 갖춘 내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보지 못한다. 아빠리뿐나싸 빤약칸다싸 파리뿌리야 안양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사까뜨와 가룽까뜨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나코 빠나항 빠사미사 데와케 로케 사마라케 사 브라흐마케 사 사마나 브라흐마니야 빠자야 사 데와 마누사야 아따나 빤냐 삼빤나 따랑 안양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야마항 사까뜨와 가룽까뜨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지혜의 무더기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것의 완성을 위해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신과 마라와 범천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과 신과 인간을 포함한 존재 가운데 나보다 지혜를 더 잘 갖춘 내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보지 못한다. 아빠리뿐나사 코 위무띠 칸다사 파리뿌리야 안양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사까뜨와 가룽까뜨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나코 빠나항 빠사미사 데와케 로케 사마라케 사 브라흐마케 사 사마나 브라흐마니야 빠자야 사 데와 마누사야 아따나 위무띠 삼빤나 따랑 안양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야마항 사까뜨와 가룽까뜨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해탈의 무더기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것의 완성을 위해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신과 마라와 범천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과 신과 인간을 포함한 존재 가운데 나보다 해탈을 더 잘 갖춘 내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보지 못한다. 아빠리뿐나사 코 위무띠 니아나다사나 칸다사 파리푸리야 안양 사마낭와 브라흐마낭와 사까뜨와 가룽까뜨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나코 빠나항 빠사미 사데와께 로케 사마라케 사브라흐마케 사사마나 브라흐마니야 빠자야 사데와 마누사야 아따나 위무띠 니아나 다사나 사만 삼판나 따랑 안녕 사마낭 와 브라흐마낭 와 야마항 사카트와 가룽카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양 양누나항 와양 담모 마야 아비삼부터 따메와 담망 사카트와 가룽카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레얀띠. 해탈지견의 무더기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것의 완성을 위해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신과 마라와 범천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과 신과 인간을 포함한 존재 가운데 나보다 해탈지견을 더 잘 갖춘 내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을 보지 못한다. 나는 내가 깨달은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러야겠다. 라고. 아타코 브라흐마 사함빠띠 바가와또 제따사 제또 빠리위따카 만냐야 세야타피 나마 발라와 프리소 삼인지땅 와 바항 빠스 빠스 빠사리야 빠사리땅 와 바항 삼인제야 에와 메와 브라흐마 로케 안타라히토 바가와토 프라토 파투라호시 아타코 브라흐마 사함빠띠 에강상 우따라상강 까리트와 예나 바가와 테난잘링 빠나메트와 바가완땅 에타다오쩌 에와 메땅 바가와 에와 메땅 수가타 예피테 반테 아헤숭 아티타마타낭 아라한토 삼마삼부타 테피 바가완토 담만네와 사카트와 가룽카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링수 예피테 반테 바위산티 아나가타 마타낭 아라한토 삼마삼부타 테피 바가완토 담만네와 사카트와 가룽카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리산티 바가와피 반테 에따라히 아라한 삼마삼부토 담만네와 사카트와 가룽카트와 우파니사야 위하라투티 이다마 우쩌 브라우마 사함파티 이당 와트와 아타파랑 에타다오쩌.
그때 세존의 심으로부터 심의 온전한 생각을 한 뒤에 사함빠띠 범천은 예를 들면 힘센 사람이 접은 팔을 펴거나 편 팔을 접을 것이다. 이렇게 범천의 세상에서 사라져 세존의 앞에 나타났다. 그때 사함빠띠 범천은 한쪽 어깨가 드러나게 윗가사를 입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합장하여 세존에게 인사한 뒤에 세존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습니다, 선서시여. 과거의 아라한 정등각인 세존들께서도 오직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렀습니다. 미래에 있을 아라한 정등각인 그분 세존들께서도 오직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물 것입니다. 대덕이시여, 현재의 아라한 정등각이신 세존께서도 오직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무십니다. 라고 사함빠띠 범천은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말한 뒤에 다시 이렇게 말했다. 예저 아띠 따 삼붓다 예저 붓다 아나갔다 요째 따라히 삼붓도 바후낭 소까나사노. 과거의 부처님들도 미래의 부처님들도 현재의 부처님도 많은 사람의 슬픔을 없애주십니다. 사빼 사땀마 가루노 위항수 위하란띠 저 따타피 위하리산띠 에사 부타나 담마따. 모두 바른 법을 존중하며 머물렀고 머물고 그렇게 머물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들의 법의 성품입니다. 따스마히 아따까메나 마하따마비깡카따 사땀모 가루까 따뽀 사랑부따나 사사난띠. 그러므로 참으로 자신을 즐거워하면서 위대함을 지향하는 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정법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아침 독송 마칩니다. 수키노 호타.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